명작 서초그랑자이 공원 앞에 있는 부동산뱅크 서초본점입니다. 무지개 시절부터 유명한 부동산이죠. 여기가 그랑몰입니다. 명작 서초그랑자이죠. 여기 뭐냐, 이 가든, 이 노천공원은 뭐냐, 리더스원의 노천공원입니다. 제가 지금 여기를 지나면서 딱 느낀 감정이 뭐냐면, 야, 이거 구베이, 상하이 구베이, 黄金城道, 상해 구베이 황금성도 이기 같은 그런 분위기,步行街 공원인데, 보행자 공원인데 딱 그런 분위기예요. 여기 럭셔리한 노천 가든이 있고, 좌우로 이렇게 멋진 아파트가 있고, 그리고 여기에 럭셔리한 상가가 있고, 이야, 이 앞으로 이 노천 가든하고 이 상가는 정말 good collabo, collaboration, 콜라보가 될 거예요. 참 좋은 하모니를 이루어서 정말 멋진 시민들의, 그 단지분들의 쉼터가 될 거예요. 쉼터. 어, 이거 좋아. 정말 괜찮아요. 이거하고 상가하고 여기 노천 가든하고 좋아. Good입니다. 오늘 정말 감탄했습니다. 이 상가를. 이걸 한번 쭉 노천 가든을 쭉 돌, 어, 어린이 놀이터도 여기 있어요. 어린이 놀이터 쭉 있고. 어린이 놀이터도 여기 자꾸 막 상가가 저기 있고, 상가에 가서 맛있는 거 사와가지고 여기서 먹으면서 어린이 놀이터에서 애들하고 놀고 그러면 되겠네요. 어, 좋습니다. 정말 여기 good입니다. Good. 자.